자, 합이 십인 카드 설명합니다. 한 벌의 카드에서 임의의 두 장을 선택해서 따로 놓습니다. 자, 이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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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아직 십이 되는 게 없습니다. 일, K, K 그림 카드 십입니다. 육과 사 합이 십입니다. 일, 구 합이 십이죠. 자, 십은 십이고요. 그림 카드 다시 십입니다. 그 다음에 일, 구 다시 십이 될 거고, 자, 이제 없죠? 다 새로운 카드를 놓고 칠과 삼 합이 십이 될 거고, 없으니까 한 장 더 놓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없죠? 놓고 그림 카드 십입니다. 육과 사가 합이 십이 될 거고, 그림 카드 십이고요. 그림 카드 십, 칠과 삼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십이 있죠? 그 다음에 팔과 이도 십입니다. 일과 구도 합해서 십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일과 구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육과 사도 합해서 십이 되겠죠? 그 다음에 오와 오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팔과 이가 있을 수 있고 그림 카드 십입니다. 또 팔과 이가 있고 그림 카드 십이고요. 십, 아, 십이니까 한 장 더 있고 다시 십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이제 음, 앞에 있는 숫자의 합이 십이 되는 것들을 따로 묶습니다. 팔과 이가 합해서 십이 되고요. 육과 사가 합해서 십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Q는 십이니까는 따로 놓을 수 있고요. 칠과 삼도 십이 돼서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음, 합이 십이 안 되는 쌍이 오가 있는데요. 이때 마술사는, 음, 아까 임의대로 선택했던 두 카드가 두 카드의 숫자를 알 수가 있습니다. 하나는 오일 거고요. 하나는 십이거나 그림 카드가 되겠습니다. 그림 카드고 또 하나의 숫자는 오가 될 겁니다.